자, 휴림로봇이 오전에 반짝 상승을 하다가 다시 한번 내려오면서 거의 보합권을 오늘 마감을 짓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현재 구간에서 걱정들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휴림로봇이라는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그리고 향후의 흐름들은 어떻게 진행이 될지 이 휴림로봇의 모든 내용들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 좋아요 버튼 간단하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바로 이 본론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 뭐 별다른 호재가 있어서 주가가 상승을 시킨 게 아니라 이 로봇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한번 튀어주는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에 따라 같이 따라가는 움직임을 보여줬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AI 통합관제 스마트 팩토리의 플랫폼을 추진을 하고 있는 내용에 따라서 로봇 관련주로 주목을 받고 상승을 시켰는데요. 지금 흐름 같은 경우에는 3번 정도의 물량을 던진 흐름들이 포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일단은 이 하단 부분에서부터 세력이 껴서 이 주가의 흐름들을 만들었다라고 추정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주가 많이 요동을 쳤기 때문에 각자만의 평단가도 다들 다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릴 거니까요. 간단하게 살펴보고 바로 이어서 이 휴림로봇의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 드릴 거니까 집중해주세요. 저 선장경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상한가가 터질 만한 종목들을 무료로 알려드리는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1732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매일 아침 9시 장 시작하기 전에 100% 무료로 상한가가 터져줄 만한 딱 세 가지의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장 초반에 사두기만 하면은 강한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계속해서 급등이 터져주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에 손실이 커지셨거나 혼자서는 주식이 어렵겠다 느끼신 분들, 또 원금 회복을 해야 하는 분들, 그리고 하루하루 수익으로 안정적으로 돈을 굴려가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에 참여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내드린 종목을 오늘 날짜로 이동을 해서 알려드린 종목들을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오늘은 장 시작하기 전에 미리 이 쿠팡의 해킹 사태 때문에 관련주들이 강할 것으로 전망을 했기 때문에 이 세 가지의 종목 다 쿠팡 관련주로 추천을 드렸거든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추천을 드린 소프트캠프라는 종목은 오늘 8시 7분에 안내를 드렸고, 이 매수세가 많이 몰려서 그런지 장 초반부터 상한가로 잠궈버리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자, 8시 12분에 카티스라는 종목도 1400분 정도 보셨는데, 이 종목은 오늘 2%대부터 시작을 해서 29%까지 상승을 해주는 모습에 이 종목은 무리 없이 27% 정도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린 사이버원은 8시 15분에 제가 전달해 드렸고, 이 종목도 9%대부터 시작을 해서 22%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으로는 13% 정도의 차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이 채널에 올려드린 세 가지의 종목 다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아침에 확인을 하시고 한 종목당 10만원이나 100만원만 매수를 하셨어도 소프트캠프는 못 잡았다라고 치고 카티스랑 사이버원만 잡았어도 적어도 50만원이 넘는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던 거죠. 여러분 이게 무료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알아낸 게 있기 때문에 그런지 계속 계속 꾸준하게 엄청난 수익이 나고 있거든요. 우리 채널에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만 상한가가 터질 만한 종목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추천드리는 종목마다 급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원금 회복을 해야 하는 분들, 그리고 매일 혼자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큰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내일부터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이 채널방에 입장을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댓글란에 가보시면은 제가 채널 입장 신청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클릭하시고 2초면 입장 신청이 완료가 되니까 바로 확인하셔서 입장 신청을 해두시면 됩니다. 이게 구독자 전용 채널이지만 입장하시는 추가 조건은 따로 없어요. 구독자라면 누구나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돈은 주신다고 해도 받지 않으니까 대신 제 채널에 간단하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해 두시면 월요일부터는 여러분들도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 이 채널의 구독자분들하고 함께 상한가 가는 종목을 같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내일은 나도 상한가를 잡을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꼭 참여하셔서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휴림로봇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려보면은, 자, 최근에 일단 들어온 수급의 현황들 자체가 요 3일간 개인들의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판 수급의 주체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였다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이 구간은 보통 이 스윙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접근을 하시는 그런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는 이런 중요한 라인대 있죠. 이 구간을 이탈을 시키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게 얼마냐면은 4,745원대 가격대, 이 가격대 근처에서 매도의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주가를 찍어 누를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때 종목별 투자자를 보고 나서 개인들의 물량들이 많이 빼앗겼을 때 추매 타이밍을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고가에 들어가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좀 평단가를 낮추시면 되고, 진입 타점을 바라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 근처의 구간에서 반등의 타이밍을 노려보면 되겠죠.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보통의 세력들이 이런 중요한 가격대 근처에서 주가를 떨어뜨리는 척을 하다가 다시 한번 말아 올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 하단 부분만 이탈을 하지 않으면은 다시 한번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기억을 해주셔서 반등의 타이밍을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나 지금 이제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많은 내용들을 붙여줬죠. 서비스 로봇부터 시작을 해서 산업용 로봇 사업을 하고 있는 내용들, 그리고 직접 판매까지 하고 있는 내용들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하는 건데, 중요한 건 이 휴림로봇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테마성의 이슈로 주가를 상승을 시키는 종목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 로봇 관련주의 섹터들이 살아나는 움직임을 보여줘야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같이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스윙으로 들어오신 분들, 고점에 있으신 분들, 새롭게 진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기억을 해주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 대응을 하시면은 애매한 가격대 평단가에 들어가는 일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중간에 애매한 가격대에 들어가지 않고 다시 나와줄 상승에 안정적인 평단가로 성공적인 투자가 진행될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